루프탑 텐트 전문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 저녁 좀 늦었는데 멀리서 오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밖에 또 시간이 안 되신다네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렉스턴 칸 적재함 쪽에는 하드탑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붕 위로 가야겠죠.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랩토 도장된 제품으로 들어갈 거고요. 가로바는 툴레 가로바 적용해서 들어가고 그 에이치씨 스텝, 그 다음에 annex 삼 점 영 annex 룸까지 추가됩니다. 이렇게 얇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밀어도 되고 살짝 손으로 턱을 줘서 천천히 밀면 돼요. 너무 세게 안 밀어도 돼요. 부드럽게 올라가다가 쇼바가 있으니까 지가 알아서 끌고 넘어가요.
들어 올리기만 해라.
예, 어느 정도만 들어 올리면 쇼바가 가지고 넘어가고요. 네, 끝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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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습니다. 여기서 이 커버는 조금 이따 또 써야 되니까 제가 가까운 데다 놔둘게요. 이건 이따가 접을 때 또 써야 돼요. 자, 얘를 너무 치면 차에 간섭을 받으니까 적당히 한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들어져야 돼요. 해보세요. 해서 쭉 펴놓으세요. 바닥에다가. 예, 바닥에다 길게 길게 늘어뜨려서. 그러니까 필 때는 사장님, 그러니까 얘를 여기까지 가려면 또 얘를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이런 원리예요.
내릴 때도 그런 식으로 내리고요.
그다음 내릴 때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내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받쳐주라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중요해요. 얘가 중요한데 바닥도 중요하겠죠. 바닥이 만약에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다 하면 얘도 울퉁불퉁해지잖아요. 주머니 같지 않은 주머니가 돼 있어요. 근데 요거를, 요거를 넣었을 때는 이렇게 주머니 형상이 되는데 지퍼가 위아래에도 있는 요거죠. 그러니까 요 사이로 넣고 요게 닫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홀대는 여섯 개가 있는데 큰 거 두 개, 작은 거 네 개. 큰 게 여기에요. 메인 현관. 작은 거 두 개는 앞뒤 창문. 그렇죠. 이게 이렇게 꼬다리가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여기 앞으로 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검정색으로 홀 가공이 돼 있어요. 근데 얘가 들어가려면 사장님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수평이 맞아야 돼요. 수평에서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부딪히는 소리 나죠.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정쩡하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빗각으로 대각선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평으로 끝에 딱 부딪힐 정도만 들어가서 당겨서 여기다가 주머니에다 딱 걸었어요. 놈을 요 안쪽 아이볼트에다가 끼워주시고 지퍼가 요 바깥으로 들어가니까. 이해되셨죠? 일단 지금은 이렇게 쳐놓고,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딱 소리 날 때까지 끝에 둔탁하게 느낌이 올 거예요. 요걸 쳐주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바람이 펄럭펄럭거리게 좀 걸어버리세요. 길게 깔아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놔놓고 여기다가 뭐 안에서 뭐 작은 테이블 이렇게 딱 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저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은 설명인데, 자, 여기가 한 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뭐 안, 계곡 같은 데 있고, 안에 뭐가 또 있냐면은 줄도 여기다 넣어놓으셔도 되고 스마트폰 넣어놓으셔도 되고, 이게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요. 그 다음 저희, 저희는 그냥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놓고 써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세요. 더 틀어 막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고무로 막혀 있어요. 아시죠? 지퍼가 있어요. 쪽에 오, 오른손잡이고 밑에. 예, 예, 예. 잡혔잖아요. 이 끈을 걸어주시는데 그냥 걸지 말고 최대한 위쪽으로. 그래서 얘를 당겼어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 해야지만 한 번에 다 마무리가 돼요. 저거 닫으면 얘가 밀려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공기가 빠지라고 틈을 조금씩 놔뒀잖아요. 자, 이 끈은 옆을 잡아 당기는 거고 얘는 뚜껑을 잡아 당기는 건데, 이 옆을 잡아 당기는 건 세게 당기시면 안 돼요. 끊어져요, 끝에. 천천히 천만 밀리지 말라고 톡톡 쳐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아니면 같이. 이런 식으로. 에어가 빵빵하죠? 근데 이제 어떻게든 빠져나갈 거예요, 지금. 그렇죠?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면 에어가 안 나가니까 천천히 빠져나갈 수 있는 텀을 좀 만들어 주면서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텐트가 옆으로 밀려났나요? 그, 저건 아랫단은 신경 쓰지 마세요. 저건 치맛단처럼 돼 있는 거기에서 항상 그 자리니까 쟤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얘가 내려가면 쏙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봐보세요. 이쪽도 삐져나오는 게 없어요. 만약에 삐져나오면 다시 올라가서 정리하는 게 힘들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이 안에 밀어 넣으시면 돼요. 얘 너무 높이 들면 저쪽으로 스킨이 나가니까 살짝만 들어서. 자, 이렇게 된 상태면은, 자, 지금 아까보다 좀 두툼해졌죠. 그게 뭐냐면 사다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모든 설치를 마쳤고요. 지금 짐이 좀 실려 있는 상태예요. 짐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뒤에가 살짝 내려간 듯한 느낌이 있는데, 최종 높이를 재보니까 지금 이천이백 나왔어요. 이천이백이니까 고객님께서는 이 점 삼부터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번 연휴 때 사모님이랑 전국 일주를 하신다고 하니까 아무튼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캠프 스포츠입니다.